띄어지고요.
최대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지선다에 되면 색상을 보고 교수님의 스마트폰에서 동일 색상만 눌러주면 되는데 누르는 스피드와 정답에 따라서 다 자동으로 순위가 뭐래 돼요.
훌륭한 문화를 선한 지향을 갖는 훌륭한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우리 대학.
자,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첫 번째, 예, 미남교수. 제가 미남 교수입니다. 진짜 진짜 가짜 게임. 예, 신종우 교수 닉네임은 답 알려드립니다. 미남교수. 예, 미남교수. 예. 어, 제가 답 알려드렸는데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네. 네. <laughs> 잘 못 눌렀을 거예요. 잘. 이것은 단점이 딱 이거 하나예요. 누르는 순간 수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얘들이 굉장히 떨린다는, 교수님 지금 떨린다는 얘기가 달달 떨면서 눌러요. 예. 수업이 조금 긴장감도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근데 신종우 교수 닉네임, 예, 미남교수, 오늘 혹시 교수님들 열두 분이 오늘 정답이 아니고 오답으로 나왔다고 한다면 오늘 수업 진행하면 안 되죠. 다시 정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시, 예, 올려놓고 신종우 교수가 미남 교수라고 다시 수업하고 가야 되겠죠? 이렇게 연결의 수업은 상호작용에서의 피드백을 보고 교수자가 오늘 수업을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지금까지 우리의 수업은 이해되십니까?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면 연결되는 순간 오늘의 수업 목표를 조각조각 내가지고 좀 더 임팩트 있게 들여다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두 번째 가겠습니다.
저 질문 있는데요.
예.
좀 전에 열두 명 정답자를 그 선생님이 확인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조금 더 알려드릴게요. 지금 진행되어진 것은 엑셀에 다 백업됩니다. 누르는 스피드와 정답에 따라서 순위까지 엑셀에 다 나옵니다.
그 명단, 명단이 나오는 거죠.
이걸 명단까지요.
이름. 예.
그러니까 시험 자료의 객관적이라 아무 문제가 없죠. 교육부 감사 자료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클라우드 돼 있고요. 교수가 손을 못 대지 않습니까?
저 좀 도와주세요.
예, 예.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요. 여기 게임핀 여기요. 잠깐만, 제가 불러드릴까요? 이렇게 안 보여서. 삼삼사, 교수님 삼삼사 구삼칠이. 게임핀이요, 교수님. 삼삼사 구삼칠이. 넣으셨나요? 안 돼요? 예, 일단 가겠습니다. 자, 이, 이 교수님 누구시죠? 네네. 두 번째 문제에서 순위가 바뀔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걸 하면요, 얘들이 자, 구석에 있는 애들이 다 핸드폰 들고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옵니다. 어떻게 될까요? 뒤에 있는 애들 앞으로 끌고 올 수 있는 원동력이 연결이에요. 예, 이게 연결이에요, 연결. 예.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신종우 교수 나이는 예, 내일이 육십이에요. 아직 오십 대 있습니다. 예, 육십 대 안 됩니다. 오십 대 주시기 바랍니다. 오십 대. 예, 오십 대입니다. 예. 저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예. 예. 교수님들, 제가 이제 곧 내년이 육십인데요. 교직의 후반부에 제 전공하고 조금 벗어나서 이러고 다닌 것도 참 저 나름대로 신기해요. 예. 이번 기회에요. 나의 교수법을 좀 스마트화해서요. 교수님의 전공에만 다녀도 바빠요. 교수님의 전공별에 가서 나는 스마트 수업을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피드백하고 얘들하고 관계된다 그래서 일단 전공 분야에 쓰시면 전공 모델은 금방 나오게 됩니다. 예, 한번 해보자고요. 예. 자, 세 번째, 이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자, 세 번째 합니다. 어, 교수님 바뀌었습니다. 어느 교수님이시죠? 예. 자기 이름도 모릅니다. 자, 갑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신종우 교수의 소속 대학교는 예, 신한대학교입니다. 신한대학교. 신한대학교. 예, 예. 그, 제가 절대 소문 안 내겠습니다. 예. 여기에요. 우리 대학 얘기 잠깐 좀 하겠습니다. 이 앞주에 우리는 평가받았습니다. 예전에 신흥전문대학하고 같은 재단의 한국대학하고 통합이 돼서 편제 완성돼서요. 이번에 기관평가 처음 받았는데요. 진짜 고생들 했습니다. 지하철 앞에 오 미터 정문이 우리 학교 캠퍼스예요. 전국적으로 지리적으로 제일 좋은 대학이에요. 제가 있는 신한대학이 저는 모교입니다. 예. 저는 전문학사로서 치과 보철 전공을 했고요. 그리고 모교에서 스물아홉의 교직을 줬고요. 그리고 지금 직장이자 꿈터입니다. 그리고 신한대학의 교명을 가지고 전국의 홍보대사로도 다니고 있습니다. 예, 교수님들, 관동대학이 직장입니까? 꿈터이십니까? 요 관점만 바꿔도요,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예.
이 관점만 바꿔도요, 교직에서 손댈 게 너무 많아요. 왜요? 오늘 교수의 직함이요, 자기 브랜드를 만드는 데 최고입니다. 어떻게 생각해요? 교수의 직함 가지고요, 자기 브랜드를 못 만든다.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최고의 브랜드 만들 수 있는 소셜 세상까지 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네. 어찌됐든 우리 대학이요, 통합되어지면서 제가 개교 부단장을 했는데, 통합 부단장을 했는데, 약 학교를 합칩니다. 사십구 개 학과였습니다. 스무 개 과로 줄였습니다. 교수님들, 관동대학에 앞으로 계실 때 통합 안 되겠습니까? 그때 과연 나는 어떻게 서 있을 건가 한번 그려보자 이 말이에요. 제가 치과 보철 전공의 치기공학과 교수로 섰다가요, 지금 대학원의 교육문화 컨텐츠 교수로 터닝하고 있습니다. 네, 교육문화 컨텐츠 석박사 지도하고 있습니다. 학교의 교육학, 교육공학 교수님 계시지만 제가 거기에 가 있습니다. 이제 전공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자신의 핵심 역량이 더 중요한 세상입니다. 네, 여기에 지금은 어떻게 돼 있죠? 우리 관동대학도 똑같지 않나요? 삼 년 동안 학과에 페널티 받으면 학과가 없어지는 세상입니다. 어떻게 생각해요? 삼 년 동안에 그 학과 페널티 받으면요, 학과 없어지는 세상에 와 있습니다. 네. 교수님들 교직이 안전할까요? 여쭤보는 겁니다. 이게 철밥통일까요? 여쭤보는 거예요. 과연 대학이 언제까지 내 생존에 안전할까도 한번 그려보는 거 중요하지 않을까요? 예, 그러한 흐름성의 그림이 또 다른 나의 다름성으로 브랜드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네 번째 가겠습니다. 이제 한 분이 자꾸 이분이 누구신지 궁금한데요. 네. 근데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번째 갑니다. 네. 써니 교수님, 네. 자꾸 순위가 바뀝니다. 네. 네. 전공 분야는 치과 기공 분야입니다. 네. 치과 기공 분야. 안 보이시면 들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학생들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교수님 안 보여. 나와, 나와. 예, 다 나옵니다. 지금. 어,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네. 아, 네네. 예, 예. 이런 겁니다. 계속 수업의 피드백을 상호작용으로 알고 갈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근데요, 다섯 번째는 사지선다형이 아니고요. 맞다, 아니다 중에 두 개 중에 맞다만 누르면 다 맞을 겁니다. 이거 쉬운 겁니다. 이해되나요? 지금까지 어려웠던 것은 사지선다형이 어렵고요. 이제는 맞다. 옆에 교수님도 다 확인하겠습니다. 맞다 누르자. 네, 옆에 교수님도 확인하겠습니다. 우리 맞다 누르자. 한 분도 틀리면 안 돼서 그럽니다. 예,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만 누르면 돼요. 맞다. 예, 맞다.
굉장히 학습 제가 잘하고 있죠? 예, 맞다입니다. 맞다. 예, 넘어갑니다. 왜요? 맞다. 네. 너무 맞다. 맞, 예, 신종우 교수 미남인가요? 예, 맞다. 예, 맞다. 네, 다 맞을 겁니다. 예, 제발 여기는 실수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 네, 네, 맞다. 아. 네. 제가 좀 이따가 엑셀에서 교수님 궁금하시는 어느 분인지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교수님들 문제에 관련 컬러 이미지를 올려줬어요. 종이 시험에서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지금까지 우리가 제시한 문제는 얘들 그냥 찍어내는 문제였다면 이왕이면 디지털화해서 생각을 많이 해보고 풀 수 있는 문제로 좀 바꿔줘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이미지 올려주면서 더 많은 생각을 하면서 답을 풀게 해줘야 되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근데 이미지 말고 여섯 번째는 영상을 올려줄 수 있어요. 특히 카웃에 좋은 것은요, 유튜브에 관련 영상을 두 시간짜리, 세 시간짜리라도 유알엘만 가져오고 그 관련 콘텐츠에서 오 초에서 십 초짜리만 시간 타임라인만 정해놓으면 그 부분만 보여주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시험 볼 때 유튜브에 어떤 영상이라도 유알엘 가져와서 두 시간짜리라도 오 초에서 십 초짜리만 타임라인만 정해주면 시험 볼 때 그 부분만 계속 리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얘들이 영상을 보면서 생각을 풀어내면서 답을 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좋지 않을까요? 여섯 번째는 영상을 제공합니다. 네. 누구의 포트폴리오냐 이겁니다. 누구의 포트폴리오냐? 당연히 예, 미남 교수의 포트폴리오. 예. 이, 이 비디오는 저의 유튜브 채널의 배너에 있습니다. 유튜브에 저의 채널에 오자마자 이걸 누르기 때문에 제가 홍보가 되는 거죠. 그러지 않을까요? 유튜브에 오면 당연히 신종우 교수가 누군지 제가 만들어서 배너에 올려놨기 때문에 누르는 즉시 제가 홍보가 되는 세상이에요. 이게 소셜 마케팅이에요. 예, 이게 소셜 마케팅이에요. 네. 열일곱 분. 갈수록 한 분씩 더 들어옵니다. 예. 아니, 갈수록 학습의 성과가 높아야죠. 이렇게. 예. 교수님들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해보는 부분을 수업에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도 한번 지금쯤 잠깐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예, 이, 이 카웃은 제가 볼 때는요, 일 주차 수업에도 아주 좋아요. 자기 소개할 때요. 내가 누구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 해요? 이런 게임을 통해서, 교수님 저 지금 벌써 여섯 문제 풀었는데 어느 대학 교수죠?
예. 닉네임이 뭐죠? 니랑 교수인가요? 예. 저의 전공이 뭐죠? 예, 이런 거예요. 게임 기반으로 이미지와 형상화하면 오늘